예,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아, 기도 없이 순종 없다라는 제목으로 아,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부모님들이 참 많이 계실 텐데요. 아, 원래 자녀들이 예쁘시죠? 네. 그럴 나이는 지나셨습니까? 네, 자녀들이 예쁘신, 예쁜데 아, 더 예뻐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 언제가 그런 것 중에 하나냐면 순종할 때, 그렇죠? 순종할 때 어, 내 말을 별 다른 얘기 없이 또 비판하거나 반대하거나 말대꾸하거나 이런 거 없이 어, 순종할 때, 그렇죠? 기쁘고 또 예쁘고 어, 그럴 때 뭐 작은 것 하나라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이렇게 주셔서, 예, 그렇죠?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아이들에게 털리는 경험들을 이렇게 하셨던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실 것입니다. 어, 애들이 참 이런 것을 참 알았으면 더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텐데 아직 애들의 지혜는 거기까지 아직 못 미친 것 같습니다. 어, 그때가 언젠가 싶으십니까? 어쨌든 그럴 때가 있었죠. 예, 이런 우리들의 모습과 당연히 일치하지는 않겠지만 성경을 보면 대손 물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리로다라는 시편 백십오 편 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도 순종을 기뻐하시고 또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경외하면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풀어서 얘기하면 경외하라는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주신다. 그렇죠? 물론 예수님을 믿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믿으시죠? 네, 아멘. 그 복은 관념 속에서만 경험하는 것도 아니고 미래에만 경험하는 것도 아니라 이미, 다시 말해서 우리의 현재, 우리의 현실로 그 복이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그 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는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과 같은 여러 종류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들은 종종 순종으로 누리게 된다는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또 온라인으로 각자의 처소에서 이 자리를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은 참 잘 하셨고 또 참 잘 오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왜냐하면 아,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예, 이게 누구의 말씀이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는 자리입니다. 또 임금들 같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지금 임금은 없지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리에 와서 함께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순종하는 자리에 오셨고, 그렇죠? 참 좋은 자리죠. 그리고 이 함께하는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에게 이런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질 것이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 저녁에 그분의 복을 더 많이 누리게 하시는 그런 은혜의 밤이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맥도널드라는 사람이 순종이야말로 모든 문이 모든 문을 여는 열쇠라고 이렇게 말했듯이, 이렇게 우리는 순종으로 복을 누릴 뿐 아니라 그보다 앞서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사실 이런 말을 제가 드리기도 전에 우리, 우리를 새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 창조하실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들을 우리 가운데 이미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순종하려는 마음들이 이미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도 또 우리 삶 가운데 문득문득 이렇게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려는 마음도 있고 또 순종해야 하고 또 순종할 때 복을 누리는 이 순종. 그런데 오늘 이렇게 저녁에 나오고 또 기도 자리가 나오는데 나아가는 것, 우리 이렇게 순종했지만, 순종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순종하는 것이 늘 쉬우십니까? 예, 저는 참 쉽지 않다는 것들을 느끼곤 합니다. 예, 저만 그러신가요? 왜 그럴까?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죠. 근데 두 가지를 좀 말해보자면, 첫 번째는 유혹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또 하나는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생각을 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집에서 엄마라는 이름으로 남편과 아이들을 섬기시는 분들은 잘 못 느끼실 수 있겠지만, 아, 이공이일 트렌드 노트라는 책에 의하면 원래 주 오십이 시간제가 이제 시작됐죠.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등 시간을 들여서 해야 하는 가사제, 가사들, 이런 것들이 제품들이 대신 해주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이전에도 사실은 이 시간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관심 분야였다라고 합니다. 근데 코로나십구 이후 불필요한 관계 행위가 이렇게 절제, 좀 정리가 되면서 시간이 더 많아졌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잘 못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형제님들 중에서는 간혹 그것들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대표적인 시간 약자로 여겨졌던 직장인이 온전히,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근데 그렇게 생겨버린, 여기, 여기에도 또 우리 온라인으로 같이 또 예배드리시는 분들, 이, 이렇게 생겨버린 시간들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그 시간들을 어떻게 사용하셨습니까? 재택근무로 출퇴근 안 해도 되는 그 시간들, 그쵸? 꽤 많은 시간들이죠. 일주일 동안 쌓여보면 꽤 많은 시간들일 텐데 그 시간들을 어떻게 사용하셨는지요? 어, 물론 뭐 그 시간에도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셨겠지만, 아, 또 다른 것으로 그 시간들을 사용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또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된다거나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을 했다거나. 그런데요, 여러분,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 중에 영적인 것들은 없을까요? 너무 바빠서 평소에 잘 드리지 못했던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들, 나의 영혼을 생각하면 아 이게 피폐해져가지고 말라 비틀어진 내 영혼을 생각하면 아 그러한 시간들, 그 영적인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알면서도, 또 영적 성숙을 위한 그런 훈련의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알면서도 그러한 시간들을 잘 가졌냐라고 할 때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더 많았다는 것들을 고백하게 됩니다. 왜요? 어, 자, 오늘 큐티를 못했으니까 혹은 기도하지 못했으니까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때 유혹이 옵니다. 아, 이제 이미 저녁인데 내일 큐티는 아침에 해야 되는 거잖아. 내일, 내일부터. 또 이런 것도 있죠. 아, 오늘 난 쉬어야 돼. 예. 가끔은 내게도 즐기는 시간들이 필요해. 아, 내가 즐기기에도 부족, 부족한 시간인데 모자른데 뭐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유혹들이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조금만 더 있다가 하자. 근데 그러다 보면 어느새 잠들어 있고 허겁지겁 출근을 혹은 허겁지겁 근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유혹 때문에, 취약한 육신 때문에 그렇게 주님을 위한 또 주님께 순종하는 시간들을 갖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집에서 엄마라는 이름으로 남편과 아이들을 섬기시는 분들은 문득문득 아이들을 과하게 훈계하고 노엽게 할 때가 많죠. 몇 번씩 다짐합니다. 다시는 과격하게 화내지 않으리, 소리 지르지 않겠다. 주의 말씀대로 아주 교양 있게 주의 교훈과 아주 부드럽게 훈계로 양육하리라, 사랑으로 양육하리라. 그런데 어떠한 아이의 행동을 하게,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하죠? 그때 확 열을 받는 순간 이가 꽉 물어지기 시작하죠. 그죠? 또 하나님께서 내 아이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그것을 따라가면 된다, 이런 것들을 알면서도 내 생각에 공부를 지금 못하면 사랑구실 못할 거라는 이 거짓된 뉴스의 유혹, 이런 유혹이 오는 순간 예전의 나로 돌아가 버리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한숨 짓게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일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혹과 또 이렇게 취약한 우리 육신이, 연약한 우리 육신이 그렇게 만드는 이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순종한다는 것이 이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것들을 느끼는데, 이런 상황에서 순종하기를 원하고 또 순종해야 하며 또 순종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순종으로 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엔 이렇게 연약한 우리에게 꼭 맞는, 그리고 그렇지만 단순하고도 강력한 우리 주님의 해법이 있습니다. 그 교훈을 함께 보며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말씀은 무엇일까요? 한 가지인데요. 한 가지로 오늘 저녁에 나눌 건데요. 그거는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예, 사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오늘 본문은 잘 아시는 대로 겟세마네 기도라고 불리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및 제자들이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결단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겟세마네로 오시죠. 그리고 기도하러 가실 동안에 제자들은 앉아있으라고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십니다. 누구죠? 세베대의 두 아들이 누구죠? 야고보와 요한. 이들을 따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마음을 털어놓으십니다. 내 마음이 지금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조금 더 가서 땅에 얼굴을 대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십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뭐 하고 있죠? 예, 자고 있었습니다. 어, 이 사십 절에 보니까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니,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죠? 삼십팔 절에 보니까 깨어 있으라. 근데 제자들은요, 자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유혹에 빠진 것입니다. 모든 불순종의 상황들은 대부분 존재하는 유혹 가운데 있었을 것이에요. 어떤 유혹이었을까요? 아마 잠의 유혹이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잠의 유혹에 빠지시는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계시면 안 되는데 이렇게 노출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빠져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삼 년 동안에 함께했던 스승이셨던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면서 깨어있으라고 하셨어요? 에휴, 내가 죽겠다고. 새 번역 이렇게 서-, 설명합니다. 괴로워서 죽을 지경이라고. 이렇게 스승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기가 쉽지도 않은데 그렇게 고민되고 그렇게 괴롭고 그렇게 죽을 지경이라고 제자들에게 알리고 깨어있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보통 상황이 아니죠.
일부러 깨어있지 않으려고 하기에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음에는 원이로되, 그냥 깨어있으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깨어있으려는 마음이 있었지만 육신이 약했습니다. 잠이 유혹에 넘어간 거예요. 또한 사십삼 절입니다. 예, 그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 일러라. 이것은 두 번째 기도하고 오셨을 때였다라고 보아도 또 시간이 좀 지났다고 하지만 제자들은 지금 피곤해 있지 않았을까요? 제자들은 유혹에 빠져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순종과 불순종의 사이에서 불순종으로 부추기는 그런 유혹에 빠져서 결국 순종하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고 하시면서 이어서 말씀하신 것이 아까 우리가 읽은 사십일 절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깨어라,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이라는 이 단어가 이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이거는 테스트라는 개념과 또 temptation, 유혹이라는 그런 개념을 같이 갖고 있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는 이게 유혹이라고 번역된다라고 하고, 이 같은 병행 본문이라고 하는 누가복음에도 제자들에게 처음에 유혹받지 않게 깨어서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유혹, 비행에, 그러니까 잘못된 불순종 가능성에 대한 노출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런 유혹으로 볼 수가 있고, 또 심지어 그냥 이걸 테스트라 보한다 하더라도 그 테스트 끝에 순종이냐 불순종이냐라는 것들을 가름짓기 때문에 이 유혹이랑 뗄 수가 없는 관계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해서, 다시 말해서 유혹에 빠져들지 않게 하려면 뭐라는 거예요? 예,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깨라, 깨어있다라는 말은 이겁니다. 예, 경성하다, 일깨다. 다시 말해서 그냥 깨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눈만 뜨고 있는 게 아니라, 예, 눈만 뜨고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눈만 뜨고 있는 게 아니라 정신을 차려서 잘 이렇게 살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잘 살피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시험에 들지 않는다, 유혹에 들지 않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칠 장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떤 전투가 일어나죠? 아말렉과의 전투가 일어납니다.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죠. 모세가 손을 올리면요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요 이스라엘이 집니다. 이 손을 올리고 내리는 것들을 우리는 기도로 볼 때가 많이 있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전투라고 할 수 있는 유혹에서의 그런 어, 싸움, 이것 또한 마찬가지의 그 기도의 승리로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십시오. 그럼 유혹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며 하나님의 복을 못 누리고 인생을 낭비하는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깨어서 기도드리는 기도는 우리로 유혹을 빠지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라는 것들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예, 아까 우리가 흔히 불순종의 길에 나아가는 것들 중에 하나가 유혹과 또 하나가 뭐였죠? 육신의 약함. 육신의 약함에 휩쓸리는 것. 근데 오늘 요한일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 육신의 약함을 주님 앞에 아뢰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육신의 약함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해도 깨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이시죠? 오십오 편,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육신의 약함, 이 연약함들 가운데서도 구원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제자들 유혹에 빠져서 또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빠져서 불순종한 이 제자들, 이 제자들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면 그 연약함들을 이기고 시험을, 유혹을 이기고 주님께 순종하는 그 길, 그 아름다운 길 가운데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같은 기도를 세 번에 걸쳐 하셨다라는 것들을 우리 가운데 말해줍니다. 그 중에 두 가지, 첫 번째와 두 번째 기도가 오늘 말씀은 설명하고 있는데요. 네, 기도의 내용은 같습니다. 근데 뉘앙스가 달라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삼십구 절에는 어떻게 기도하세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사십이 절에 두 번째 기도가 나오죠. 내 아버지여, 내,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네, 조금 더 순종하시려는 그런 결단들을 보시는, 해설가들은 예수님께서 가능하다면 이 고통의 잔들을 마시지 않고 그냥 지나갈 수 없는지를 탄원하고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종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지요. 철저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셨던 우리 예수님, 이 기도라는 과정을 통해서 마음을 정돈하신 게 아닐까요? 이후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뜻하신 수난을 철저하게 인간으로서 고난과 어려움을 감당하셨다는 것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 제자들은 이 말씀 뒤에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죠. 이 말씀 전에는요, 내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결단했던 그들은 이 말씀 다음에 그들을 예수님을 배반하고 또 부인하게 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기도했던 예수님은 철저한 인간으로서 감당할 수조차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고난의 길들을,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으셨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그 육신의 약함들을 경험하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셨던 예수님은 그 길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시는 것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고, 또한 자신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라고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지만 결국엔 뿔뿔이 흩어져 버리는 이 제자들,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에 대한 은혜가 이것뿐입니까? 한 가지만 얘기해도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은 칠 절부터 구 절, 팔 절, 십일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겐 열릴 것이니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엄청난 은혜가 기도에, 그런 특별한 권리라고 말하는 그 기도에 들어있는데 우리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반주 좀 해주시겠어요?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참 이해하기 어려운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가 늘 보았던 모습이어서 별로 그렇게 어, 이렇게 좀 독특하게 보이지 않지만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삼십구 절에 보니까 조금 나아가서 얼굴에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그렇죠? 어, 철저한 인간의 모습이었다 하셨더라도 어, 우리 예수님은 완벽하신 인간이셨습니다. 완벽하신 인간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우리는 얼마나 더 기도해야 될까요? 디트리히 본회퍼는 신앙은 주님의 명령과 순종 바로 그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신앙의 양극화가 되어졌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잘하고 있는 분들은 잘하는 대로 그냥 살고 있고, 아, 잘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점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흐르는 물에 오리가 이렇게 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죠. 근데 그 떠, 그 자리 그대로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 오리는 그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물갈퀴를 계속 이렇게 손짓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는요, 어쩜 영적인 상황에서 보면 흐르는 물줄기가 훨씬 더 빨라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더 빨리 젖지 않으면 그 자리에 있을 수도 없는, 그냥 흘려져 버리는 세상의 물결 가운데 그냥 떠내려져 가버리는 그런 위기 가운데 또 기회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때 이 주님께 순종하는, 순종하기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 이 어려운 시대지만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순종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처음으로 금요기도에 참석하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저는 참 잘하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을 믿고 계속적으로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있었던 제자들처럼, 그렇지만 잠의 유혹조차 이길 수 없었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 계십니까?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그럼 반드시 우리는 순종의 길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제자들과 같이 지금처럼 지금 잠자고 있었던, 여태까지 잠자고 있었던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까? 이제 양무리가 시작하고 새학기가 시작하는 이때 우리 기도를 다시 한번 결단하시고 그 기도의 능력을 맛보시는 올해가 되기 위해 이 자리, 또 날마다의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시는, 그렇게 결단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 없이 순종 없습니다. 순종하기 위해 주님의 뜻대로 하루하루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우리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